임하룡은 학창시절 공부에는 취미가 없었고 춤추는 것을 좋아하는 소문난 말썽쟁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학교의 모든 행사에서 사회를 볼 정도로 교실 밖에서의 존재감은 엄청났는데요. 그는 충주, 제천, 단양의 고등학교 연합운동회에서 응원단장을 맡을 정도로 끼뿐만 아니라 리더십까지 갖춘 학생이었죠. 사실 임하룡은 코미디언을 꿈꿔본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야간업소 엠씨로 일했던 것이 지금의 임하룡을 만들어준 시작점이었다고 할 수 있었죠. 그는 이곳에서 만난 코미디언 전유성의 추천으로 라디오에 진출한 뒤 얼마 후 케이비에스의 특채로 코미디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임하룡은 심형래, 최양락, 김형곤과 함께 케이비에스 코미디 사 대 천왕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정도로 출연하는 코너마다 대박을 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일 년여 동안 방영되었던 추억의 책가방은 본인의 학창시절 이야기로 특유의 패션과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큰 인기를 얻었었죠.
친구들아, 다들 모였냐? 야, 엘비스 프레슬리 봤냐? 와,
아니야, 진짜.
사실 임하룡은 보통의 개그맨들처럼 개인기나 애드립 등으로 튀는 역할보다 동료들을 받쳐주는 역할을 더 많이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떤 스타일의 개그든 상대와 좋은 호흡을 맞춰낼 수 있는 능력과 훗날 그가 배우로 전향할 수 있었던 기반이 된 탄탄한 연기력 덕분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코너가 도시의 천사들로 임하룡은 후배 코미디언들을 살려주면서 본인 또한 돋보이는 활약을 했었죠.
짜바라바라 싹싹 싱그러워 죽겠네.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여러분, 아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네가 해라. 아이, 형이 먼저 하셔야죠. 그 이 나이에 내가 하리? 아, 이거 쑥스럽구만. <laughs>
이외에도 임하룡은 변방의 북소리와 내일은 챔피언 등 여러 코너에서 심형래와 호흡을 맞추며 당대 최고의 개그맨이었던 그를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이게 어디 칫솔로 이걸 아, 약 올린다, 약 올라. 참, 꼭 한마디를 껴요. 계속 뛰어! 뛰지 마, 계속 뛰어!
뿐만 아니라 봉숭아학당에서는 선생님 역할을 맡으며 맹구와 오서방 등 여러 개그맨들의 웃음 포인트를 살려낸과 동시에 코너를 이끌어 나가며 봉숭아학당이 역대 최고의 코너 중 하나가 된 것에 대한 큰 역할을 하였죠.
다리 좀 놔주세요.
아, 엄청해요. 에어로빅하면 장재근 씨 말고 나 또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어쨌다.
걱정되네.
시원한 냉면 한 사발 드시지 않으시렵니까?
너랑은 죽어도 못 먹겠다.
사약을 내려주옵소서 전하.
죄인들은 듣거라. 사약 대신에 백목을 받아.
이렇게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임하룡은 케이비에스에서 대활약을 했습니다. 덕분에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백상예술대상에서 티비 부문 남자 예능상을, 천구백팔십구 년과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케이비에스 코미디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죠. 참고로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을 이 회 이상 단독 수상한 사람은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 그리고 임하룡 뿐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코미디언은 방송국에 소속되어 있던 시절이었기에 타 방송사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삼 년 임하룡은 코미디언 최초로 프리랜서로 활동하며 가시밭길을 먼저 걷기 시작했고, 덕분에 후배들 또한 그가 닦아놓은 길을 밟으며 하나 둘씩 타 방송사에 출연할 수 있었죠. 프리랜서로 활동 후 임하룡은 케이비에스 폭소대작전, 에스비에스 기쁜 우리 토요일, 엠비씨 오늘은 좋은 날 등 방송 삼 사 코미디 프로에 동시에 출연한 적이 있었을 정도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엠비씨 오늘은 좋은 날에서 이홍열과 함께했던 귀국상장 코너는 큰 인기를 모았었죠.
아무도 안 계세요?
뭐 필요한 거 있어?
없어요.
없음 말고. 뭐 필요한 거 없어? 응, 없으면 있으면 연락해. 백지, 뭐 필요한 거 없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코미디 프로에서는 출연진들의 세대교체가 시작되었고, 임하룡 또한 개그 콘서트의 봉숭아 학당을 마지막으로 코미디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이후 그는 배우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고 이천이 년 옴니버스 영화 묻지마 패밀리의 한 에피소드에서 주인공의 아버지 역할로 출연한 뒤 같은 해 연극 웰컴 투 동막골에 출연하며 코미디언이라는 선입견을 깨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그는 작은 역할이었지만 연이어 여러 편의 영화에 출연할 수 있었고 이천오 년 영화 웰컴 투 동막골에서 훌륭한 연기를 선보이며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는 영광까지 차지했죠.
매미 나온다니.
와, 좀 전에 이 짝으로 휙하니 지나간 거이 님 잘해? 꽃 꼽았습니다.
일로 나와. 일로 나오라니.
이후에도 그는 꾸준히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 된 현재를 기준으로 이제는 코미디언보다 배우로 활동한 시간이 더 많아지기 시작했죠.
상박이 장땡이면 회음수는 삼팔광땡이야. 어쩌?
돈 안 세봐요?
아, 참, 돈. 아니, 뭐, 맡겨준 것 같은데.
아이, 뭐 이렇게 놀라셔. 잘들 지내셨나요?
솔직히 민치는 무서워가 도망 나왔구만.
무섭긴 뭐가 무서워? 내가 그러면 어릴 때 저 고래 잡을 때도 같이 가준 사람인데.
솔직히 무서웠자? 에? 무서웠자?
이천구 년 십일월에 방영된 패밀리가 떴다에서 유재석은 가수 출연자들에게 구박을 받는 상황이 이어지자 자연스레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하룡이 형 언제 한번 와주세요.
뿐만 아니라 런닝맨에 임하룡이 출연했을 당시 유재석은 미션 진행 중에도 알뜰살뜰 임하룡을 챙기며 존경심을 드러냈죠.
저희가 저 회장님 좀 갖다 드려도 돼요? 아니, 그릇 때문에 안 돼요.
아, 회장님 때문에 어, 우리 저 집에서.
유재석 외에도 김국진, 박수홍 등 수많은 개그맨 후배들이 가장 존경하는 선배로 꼽는 사람이 바로 임하룡이라고 하는데요.
하룡이 형은 후배들이 진짜 다 좋아요.
네.
아니, 누구나 다.
다. 예.
어떤 선배를 가장 좋아하느냐 그럼 저는 주저없이 임하룡 선배님.
감자골 사태 당시 모든 코미디언들이 감자골 사인방을 맹비난할 때 유일하게 그들의 편에 서주었던 점만 봐도 그가 얼마나 훌륭한 인품을 지녔는지, 그가 얼마나 진정한 어른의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었죠.
쑥스럽구만.
또한 이천팔 년 이월에 있었던 임하룡의 아들 결혼식에는 본인 하객만 이천 명이 넘게 찾아와 축의금을 내기 위해서 삼십 분 동안 줄을 서며 기다려야 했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야, 난 축의금 내는데 줄을.
저 줄을 서는데 뭐 최불암 선배님도 계시고.
아, 최불암 선배님도 줄.
아, 나 미안해. 죽을 뻔했어. 나.
이는 평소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인덕을 쌓아온 그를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인물이 궁금할 땐 누고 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